변속 레버를 확인하려면 아, 일단 여기 인디케이터가 있어요. 인디케이터는 뭐냐면 우리 그 생활자전거나 그 다음에 한 구 단 미만 자전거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니면 일 땡땡땡 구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여기 대오래 등급부터는 프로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걸 움직이면 인디케, 인디케이터가 움직입니다. 빨간 게, 그죠? 우리 어, 어저께 이제 변속기 레버에서 배웠는데 요거 누르면 우리가 어떻게 변속이 됐죠? 뒤에 변속기가 하이에서 로우로 변속합니다. 그리고 얘는 어디가 있어야 돼요? 맨 처음에 하이가 있어야 돼요. 가운 안쪽에 들어와야 돼요. 얘는 얘를 누를수록 로우에서 하이로 움직이겠죠? 인디케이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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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도 역시 맨 처음에는 로우로 어, 어, 되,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배럴이 있습니다. 배럴을 전부 다 조여주세요. 배럴을 어, 다 조여주세요. 이, 이 안쪽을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그 텐션 볼트 부분이에요. 여기 있는 부분들이 텐션 볼트 부분인데, 요게 여기 걸려야 돼. 요게 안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텐션이 안 나와요. 이거 딱 걸려줘야 되는 부분들인데, 다른 데다가 만약 묶어, 묶어보거나 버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냥 해버리면 여기 행어의 나사산이 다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요 위치를 잘 파, 파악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지금 나사가 여기 붙어 있죠? 그죠? 나사 붙어 있는 부분들은 여기 되게 조그맣게 써 있는데 여기 뭐죠? 여기? 예, 하이 나사입니다. High, high bolt, high speed. 얘는 지금 움직이지 않겠죠? 네. 언제 움직일까요? 얘를 제, 제꼈을 적에, 여기, 요, 요 부분 들어갔을 적에, 요 부분 들어갔을 적에 움직이는, 음, 부분들입니다. 여기, 여기 턱이 여기, 여기, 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가 정상인데 이렇게 세우세요. 세워가지고 이렇게 올리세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오 밀리미터 렌치를 이용해서 그대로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꽉 조이지 마시고 이렇게 놓으세요. 그러면 거기에 딱 걸려요. 이 부분이 딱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걸리게끔 해서 이 부분들을 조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장착을 했으면 우리가 이제, 어, 변속기 가세팅을 이제 해볼 건데요. 칠 번 보면 여기 지금, 아, 우리가, 어, 요거는 하이, 어, 로우, 저 고단과 저단에 대한, 어, 그 가이드라인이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있는, 아, 하이 볼트를 어, 이용을 해서 얘를 움직입니다. 움직여서 우리가 조이게 되면, 조이게 되면 얘가 B 쪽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풀게 되면 A 쪽으로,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세하게, 예, 그 확대해 보니까 요렇게, 그죠? sprocket의 끝에 면에 풀리의 가운데가, 어, 어, 꽂혀 있죠. 로우는, 로우는 완전히 정 가운데에, 예, 꽂혀 있습니다.
가운데. 정권, 예.
정 가운데. 마찬가지로 얘를 조이게 되면 여기까지 못 가요. 그래서 조이게 되면 얘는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으로. B 쪽으로. 그 다음에 얘를 풀게 되면 A 쪽으로 벗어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체인이 이탈되겠죠.
어, 반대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어, 우리 요, 요 부분들이, 요 부분들이 우리 하이 볼트죠. 하이 볼트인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움직이면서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로우. 로우 같은 경우 지금 많이 벗어났죠. 자, 많이 벗어난 부분들을 갖다가 얘를 조입니다. 조여서 요거 그냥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맞추면 안 돼요. 확 제껴야 돼, 확. 확 제껴서 그래서 그 다음에
힘이 좀 세야 돼. 힘이 세야 돼. 왼손 힘이 세야 돼.
그래서 다시 한번 했습니다. 다시 한번 조이고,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와 여기가, 어, 끝부분을 물려놓은 상태고요. 로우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당기면 여기에 정확하게, 어, 그 맞춰져 있습니다. 앞변속기 장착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죠? 높이. 높이와 평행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얘를 일단은 이렇게 살짝만 묶어 놓고요.
자, 여기 보면 우리 이 체인링을 보면 여러분들 빼죽한 놈이 있고 뭉툭한 놈이 있어요. 생활자전거는 다 빼쭉빼쭉해. 왜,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부드럽.
변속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변속기 높이를 맞추려면 어떤 걸 기준으로 해야 돼?
빼쭉한
애매하죠? 그래서 새 변속기를 사면 이렇게 프로셋 게이지를 어, 줍니다. 그래서 이 프로셋 게이지 같은 경우에 여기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맞추시면 되는데 여기 요 라인이 있죠? 이 라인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높은 산, 여기는 낮은 산. 그래서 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라고 적혀 있죠. 그렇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높은 산을 일 밀리미터 맞춰주고 낮은 산은 삼 밀리미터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높은 산은 일 밀리미터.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평행을 맞춰야 되겠죠. 일단 평행을 먼저 맞춰보겠습니다. 자, 평행을 맞추실 적에는 여러분들, 자, 여기에 체인링의 이 평행과 여기 있는, 어, 날개, 예?
가상
아우터 플레이트와의 부분들을 여기 안쪽에 살짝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상선을 그리시면 되고, 안 그러면 요만큼만 보셔도 돼요. 요만큼만 보셔가지고 요렇게 요만큼을 우리가 수평을 잡아주면, 어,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평행이 잡혀 있습니다.
밑에 거.
그 다음에 이제 높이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좀 높네요. 자, 여기 지금 미리 수단이 이 밀리미터가 넘어요. 그죠? 좀 낮춰줘야 되겠죠? 그러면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잡아주고 다시 한번 평행 보고, 자, 평행 볼게요. 자, 높이 부분 요거, 요거, 요거 들어갈 정도만, 백 원짜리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높이 잡아주시면, 어, 충분히, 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요거 조여줘야 되겠죠?
체인 install 안 하겠네.
안 움직이게 조여줍니다.
체인 장착 적에 팁 드렸죠. 하나만 움직여라. 하나만. 하나만 움직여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고, 살짝 걸어서 여기에 지금 요 턱이 있어요.
또, 있, 또 있네.
이 턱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꼭 그렇게 하면
음,
아셨죠? 얘는 이렇게 해서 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알겠죠.
이렇게. 자, 들어가고,
S자로.
자, 요, 요, 요 상태에서 하나만 가지고 움직입니다. 하나만 가지고. 여기 지금 그 섀도우 스타일이라 안쪽이 좀 턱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 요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아셨죠? 이렇게 놓고 쭉 당겨 봅니다. 쭉 당겨서 여기 그 체인 찌꺼기 뒷면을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거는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줍니다. 아주 잘 걸렸죠? 이 상태에서, 어, 하나는 뒤쪽, 하나는 앞쪽 해서 연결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화살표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체인 자체도 마찬가지지만, 아, 링크 자체도 화살표 방향으로, 진행 방향으로 음. 맞춰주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하셔도 돼요. 할 적에 요 양, 요 양쪽에 있는 얘를 좀 밀어줘야 돼. 그래야지 여기 턱이 나오거든요. 요 턱? 턱이 나오니까 여기 중에서도 뭐 구멍이 좀, 홀이 좀 큰 거, 큰 거에 놓고서 그대로 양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안 당겨지면, 안 당겨지면 요거 그대로 좀 풀어봅니다. 풀어서 이렇게 놓으시고 잘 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한 다음에, 자, 여기 체인 그 링크 마스터를 이용해서 이 커넥터, 커넥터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음, 이번에는.
넣으셔가지고 그대로 당기면 그대로 그냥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